사이클 말리 주문량. 사이클인데 어디가 사이클이 있는 거죠? 아, 요 활제비로? 뭐야 이거?
인터넷에서 100만 푼다는데 진짠가요?
독수리 뭐야? 이게 도대체 말리냥이라는 게 좀 일단은 쓰라손이 할라지. 이거 아, 대머리 독수리 욕심이에요. 대머리 수리가 쌈 욕심이야. 주인의 부름을 써서 제페토를 서치를 해. 차라리 그렇게 사이클을 돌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이 비전 활제비랑 이 갈기발 쓰라손이 이딴 거 빼고, 아 그래 거미폭탄도 빼. 치사 써 그냥.
제페토 말게 돌렸는데
알렉이요? 알렉. 그리고 치사 둘, 주부 둘. 버텨야 되거든. 야벗, 징표 사격, 배우자. 오케이, 배우자 콜. 개들포라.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
아 근데 베리사는 굳이 쓸 이유 없는 것 같아. 어차피 말리로 원콤 내지 않나 이거? 이거 좀 구려. 뭐야? 안 잡아주면 어쩔래? 안 잡아주면 어?
효니 하스 줄 알았는데 살아있었구나. 다시 보니 반갑다 친구들아.
아 이거 잠깐만요.
그런데 이번에는 예고 안 했는데.
이걸 내가 잡아줬을 때 설마 그 친구가 나오겠어? 설마 그 3호짜리 애가 나오겠어?
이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진짜. 아 주작이야 이거.
효니는 방송은 재밌는데 도네하는 애들이 진짜 거식노잼이다.
장난하나 진짜.
제발 혼자 생각해. 재미없으니까.
왼쪽 로그? 6마리. 내가 4마리 줬는데 2마리가 더 들어왔네? 근데 배우자로 이걸 배우자를 1코로 갖고 오는 게 무슨 이득이지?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10코에 말리가 두 마리니까. 그래서.
미간에 정확히 맞았네.
하하. 대단하다 진짜. 와, 씨. 소름이 돋아 지금. 어? 진 건 아니야 아직. 질 것 같아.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드리죠.
몸으로? 아, 그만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얘 세 장 안 쓸 거 같냐 왜?
저 덱 가고일 쓰나요?
누굴 쏩니까?
가고일 붐은 온다. 비셔스가 일낸다.
누구도 별의 분노에서 벗어날 수 없어.
일단 빙인 척해요. 주문 공격력 2입니다. 효과. 빙인데? 아, 빙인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난 마법의 정수다.
죽음이 다가가요.
아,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돼? 한 번만? 평등 같은 게 없을 수도? 어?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일단 못 죽였어. 일단 못 죽였어. 딜카드 하나 붙고? 딜카드 하나 붙고? 아우, 진짜! 아우!
가자 4급으로! 근데 개인적으로 소리 날 필요 없는 것 같아. 솔직히 베리사도 빼고 싶어요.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
베리사 말고 그 주공 3짜리 있지 않냐 차라리? 아, 그 법사 거밖에 없나? 어? 제페토 좋고요. 한 방에 아작낼 수 있겠는데?
효니 아저씨 답 없는 법사 좀 실려주세요. 믿습니다.
아, 싫어. 법사 구리게 살아 그냥.
형 오늘 노래 많이 불러서 하는 말인데 언제 한번 노래방 할 생각 없어? 귀찮을라나?
귀찮을 지도? 야, 뭐야 이거. 와, 이 사기꾼 이거 씨.
전부 날려버리겠어. 넌 절대 이기지 못해.
사기꾼 봐라.
반갑네, 친구.
나도?
누굴 쏠까?
나도.
비밀기사로 선술집 0승 3패했는데 비밀기사 좀 살려줘.
넌 절대 이기지 못해.
아니 왜 나는 이거야. <laughs> 아. 어, 뭐야. 어.
뭐든지 먼저 하는 사람이 베리사 쓰는 거 봤는데 사기카드까지는 아니고 그냥 쓸만한 카드.
얘 있나봐. 유레카 쓰는 거 보니까 얘 있나봐 핸드에.
누구도 별의 분노에서 벗어날 수 없어. 죽음이 다가가요.
아, 이런 덱 절대 수액 안 써요. 욕심 그득그득하고 진흙변신수에서 수액이 나오는데 누가 그렇겠어? 절대 안 쓰지. 넌 킬각이야 이 자식아. 다음 턴에 나 못 끝내면 너가 죽는다. 알았겠지? 자, 간다. 말리랑 무조건 알렉 들어온다 핸드로.
죽음이 다가가요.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근데 소리달 저거 대덕이 형이 주던 전설무기 아니었어. 저걸 왜 윈드러너가 갖고 있음.
어?
여동생은 호드 대족장을 도적질하더니 언니는 전설무기 도적질을 하네.
졌어! 아니 피 다 찼잖아.
나는 생명과 죽음에 다가가요.
데빌사우루스 소환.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
레오야, 너 왜 그래? 어? 도망갈 생각하지 마. 안 도네. 또 뀨할 거야? 또 뀨한 표정? 웽! 웽! 심통이 나버렸어 또. 아.
입 꼭 다물게요.
애들 만지면요? 복슬복슬한 털 만지는 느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 오! 아파! 어? 오! 아, 뭐야. 아, 이게 제페토가 안 나와? 황금 베리사 이쁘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저 이거 공짜 황금 전설로 받은 거예요.
전사는 안 만나는 거 보니 전사는 다 올라가고 똥덱들만 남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이거 동전 속사했어야 됐다.
건가요?
왕축 바를 것 같냐 왜? 아니네. <laughs> 이거 핸드 터트려봐? 안 되네.
아으 수정덱으로 지면 찡찡찡 할라 했는데 아직 전설은 못 찍렸어도 따스텀덱으로 3연승이네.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은.
그래, 이렇게 커스텀을 해.
역시 덱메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딱 보이잖아 어떤 느낌인지. 어? 양꾼이 옛날부터 정리기는 좋았어.
이거 눈눈사 가짐.
이거 근데 줄진 못 가는데 절대로.
누굴 쏠까?
오케이. 아, 뭐 폭 떠시면 어쩔 건데. 줄진까지만 가면 돼요. 줄진까지만. 왕축이 없는 걸 아까 알았으니까.
누구도 별의 분노에서 벗어날 수 없어.
아니, 그 참외도 아니면은 무조건 엎드려, 자동방어 매트릭스, 눈에는 눈, 숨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버텨라 상현아. 버텨라.
우린 함께 맞서요.
죽음이 다가가요.
그리워서 파마기사.
우린 함께 맞서요. 우린 함께 맞서요.
내가 동전 이거 하면은 발동이 되겠죠? 숨지가? 눈 빼고?
입 꼭 다물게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죽음이 다가가요.
엎드려.
나는 생명과 희망을
우린 함께 맞서요.
아니, 한 턴만 주문 공격력 2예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엎드려.
그대의 죽음을 애도하노라.
딜차카도 자마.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유 프로 같아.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드리죠.
그대의 죽음을 애도하노라. 그대의 죽음을 애도하노라.
문을 닫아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죽음이 다가가. 그대의 죽음을 애도하노라.
상대가 운이 나빴어요. 저라는 괴물과 싸웠잖아요.